네, 안녕하십니까, 효경특장입니다. 야, FH500 요거는 1-3 차. 지금 보시면은 FH500에 상승 윙바디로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스포일러 3개 스포일러 들어갔고요. 그리고 리모컨이 좀 바뀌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뒤에는 상단에 on 시키는 건 똑같고요. 이렇게. 그래서 상을 누르면 날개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쵸? 자연스럽게 올라가죠. 그리고 보시면은 날개 한쪽 다 올렸어요. 이 안쪽 보실게요. 스위치가 바뀌었어요. 스위치가 스몰하게 초록색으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all sus입니다. 요게 all sus예요. 뭐냐면은 요 잠금장치 있죠? Wing body 잠금장치랑 게이트 잠금장치, 그리고 사이드 레일, 그리고 게이트 경첩까지 all sus입니다. 보시면은 슈퍼링커도 서스, 그리고 센터 포스트 판, 중간 판, 그리고 중간 센터 포스트까지 서스, all sus입니다. 이게 측면부, 이게 all sus예요. 뭐 이게 all sus라고 얘기하셔가지고 뒷면부만 all sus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제 요렇게 제작이 들어간 게 all sus라는 거. 그리고 측면부 볼게요. 볼보 FH500 같은 경우 보면은 이 판 자체 가드레일 부분에 저희가 볼보 마크랑 효경특장 마크에 넣어서 이렇게 크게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 넣어드렸고요. 그리고 또 안에다 이제 카고용 깔깔이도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여기 넣어드렸고, 축은 385 타이어 정품축이에요. 정품축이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천막을 단 차예요. 이게 이동식 천막이라고 해서 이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넘겨서 쓸 수 있게끔 이동식 천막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기둥 아연 들어갔고요. 바닥 아연, 갈빗대 아연, 메인 후행까지 all 아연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외부만 보시면 외부만 볼게요. 외부만 보면 all sus예요. 뒷면부도 all sus입니다. 이렇게. 그죠? 그리고 상 오른쪽 거 누를게요. 자연스럽게 또 올라가죠. 뭐 걸림이나 이런 거 없습니다. 요게 이제는 껄렁껄렁 걸리거나 따다다닥 소리 나거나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실린더 소리만 나고요. 그리고 상 누르겠습니다. 그럼 모터 소리만 합니다. 모터 소리만. 상 누르면은 상승이 쭉 되십니다. 네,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여름이고 봄이기 때문에 저희가 그 세척기가 있어요. 세척기가 있어서 나가기 전에 먼지나 이런 거 해가지고 물 청소를 좀 했습니다. 물 청소를.
자, 이렇게 올리면은 상승이 한 1500 올라가고요. 이렇게 해서 제품을 실으시고 안착하신 다음에 게이트 닫고 다시 하 누르면은 쭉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뒷면부 살짝 보실게요. 뒤쪽에서 볼보 마크 저희가 붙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위에 상단 카바는 저희가 특허낸 거예요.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돼요. 따라하면은 법적으로 저희가 처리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상단 카바가 저희가 특허낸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위아래로 디자인 특허까지 해가지고 위아래로 접어서 넣을 수 있는 특허를 저희가 냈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빗물이 들어가지 않겠죠, 당연히. 그래서 위아래도 빗물이 들어가지 않고 카바도 양 사이드로 붙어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비가 들어치는 거를 최소한으로 시켜서 특허를 냈습니다. 자, 내리겠습니다. 다시. 오케이. 이렇게 하면 완전히 상승이 내려간 거고요. 자, 뒷문짝 높이는 요 바닥부터 위에까지 2170이에요. 제일 높습니다. 요 키 보시면은 요것도 서스예요. 올서스. 이것도 키도 서스고요. 문짝은 이렇게 여시면 되고요. 지금 바닥 부분도 그렇고, 예, 문짝은 저희가 부식이 안 되는 문짝을 써드렸는데, 요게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국내에서 생산되는 문짝입니다. 문짝을 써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잠그시면 되고, 자, 하 누르면 또 날개가 또 내려갑니다. 안에 날개 파이프도 아연입니다. 저희는 all 아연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작업해서 쓰시면 되고요. 다 오른쪽으로 갈게요. 운전석 쪽으로 하 누르면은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서 장착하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끄실 때는 간단하십니다. 여기 빨간색 버튼 누르시면은 작동이 안 돼요. 작동이. 자, 작동 되시려면 올려서 상, 그쵸? 그리고 하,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내리시고 이렇게 해서 안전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승 윙바디, 윙바디, 컨테이너, 냉동탑, 가변추 저희 회사에서 일괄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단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